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영상을 다른 방법으로 꾸며봤습니다. 제가 어제 한스경제 모 기자님께 싱가포르 거래소 취재를 요청하였고 현재 답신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실제 돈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미리부터 사서 고생을 하는구나. 우리나라의 파이코인 유저들이 많아졌고 그로 인해서 또 다른 수많은 진실 공방이 오갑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우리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는 것입니다. 싱가포르 선물거래소 논란은 저 또한 한스경제 회신 결과를 받고 나서 한두 영상 정도 더 올린 뒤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우리 파이코인은 이보다 더 많은 긍정적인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죠. 제가 거래소 논란에 대해 별도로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파이코인 선물거래소는 현재 현금이 투입되지 않았다. 우리 파이코인 현물은 아직 상장 전이므로 우리는 이러한 행위가 발생하지 않았고 투자 손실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시세 조작이다. 라이브 방송에서 밝힌 바 있지만 대부분의 주식, 가상화폐 거래소 시장에는 세력 및 투기꾼이 존재하고 영화 작전에서만 보아도 이는 쉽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온전하게 일반인에 의해 만들어진 정상적인 차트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무료 채굴자인 우리 유저들은 다만 리스크에 대비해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여기서 현명한 대처란 현금 주고 거래하지 않는 것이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합니다. 숱한 루머에도 불구하고 우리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는 훼손되지 않고 오히려 가치가 올라가는 중입니다. 수많은 코인들의 스캠설 속에서도 기술력과 함께 세계 1,500만 명 이상의 유저를 보유한 파이코인, 더불어 테스트 지갑 출시와 파이 브라우저의 발표는 코인판을 뒤엎을 만한 사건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오늘은 이투데이 신문사에도 한번 제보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일에 적극성을 띠는 이유는 좀 더 빠른 시일 안에 파이의 저변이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 때문이고, 아직 불확실함 때문에 파이 투자를 주저하는 유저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오늘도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